반갑습니다. 아, 요즘 날씨가 왜 이렇게 추운지, 어, 날씨가 따뜻해지질 않네요. 어, 밤에 기온도 뭐 자꾸 내려가고, 앞으로 날씨를 보고 마늘에 구지포를 벗기려고 하는데요. 어머니가 이렇게 쑥을 캐는 거 보니까 어, 봄이 오긴 오는가 봐요. 일단은 구지포를 한번 다 벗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 차 추비는 저번에 어, 구지포를 벗기고 일 차 추비를 다 했었고요. 그리고 나서 다시 어, 날씨가 추워서 구지포를 다시 씌워놨습니다. 그때 한번 벗겼을 때 풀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풀도 다 뽑아주고 구지포를 이렇게 덮어놨던 건데, 아, 오늘도 이렇게 구지포를 벗기면 아마 풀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. 예상대로 풀이 많이 올라왔네요. 그리고 안타깝게도 어, 듬성듬성 마늘이 안 올라온 것도 있습니다. 한 대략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마늘이 올라왔는데, 어, 안 올라온 부분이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, 어, 풀을 좀 뽑아가면서 마늘이 안 난 부분, 거기다가, 어, 마늘을 좀 심을 거예요. 자, 작년에 이제 마늘을 캐가지고, 어, 이렇게 이제 그늘에 두었더니 마늘에 싹이 이렇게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. 많지는 않은데, 어, 요걸 좀 쪼개가지고, 어, 마늘이 안 올라온 부분에다가 한번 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늘을 심으면, 어, 기존에 있는 마늘보다는 수확 시기 되면 마늘이 좀 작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차피, 어, 이 밭 같은 경우는 제가 앞으로 마늘 농사를 짓기 위해서 테스트하는 밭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도 해서 마늘을, 어, 지금 이 시기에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늘 심는 방법은요, 똑같아요. 마늘이 안 올라온 부분에 마늘을 꽂아 가지고 거기다 흙을 살살 덮어주면 끝이 납니다. 마늘이 잘 올라오면 다행인데 농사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무조건 백 퍼센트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한 해는 농사가 잘 됐다가 또 한 해는 농사가 안 되고, 어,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약간 핑계 같지만요, 작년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가 마늘을 보관하는 곳이 있습니다. 근데 거기에 너무 습해서 그런지 작년 가을에 마늘 심기 전에 마늘을 이렇게 쪼개보니까 썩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기온이 습해서 마늘이 썩지 않았나 싶어요. 어, 그렇다 보니까 이 마늘을 심어도 육안으로 확인을 다 못하니까 마늘이 많이 안 오른 것 같습니다. 또 올해는 마늘 수확을 하고 나면, 어, 좀 미리 좀 물에 담가놨다가 싹이 올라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, 어, 그리고 나서 한 삼, 사 일 있다가 마늘을 다 심도록 해야 되겠어요. 어, 봄에 마늘 싹이 얼어 죽지만 않는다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올해는 이런 방법으로 해서 가을에 마늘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말하는 중에, 어, 마늘을 다 심었습니다.
날씨만 또 추워지지 않는다면 마늘이 어, 이렇게 먼저 올라온 것들은 냉해 피해를 안 보고 어, 잘 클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며칠 뒤에 이 차 추비도 할 거예요. 이 차 추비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복합비료하고 그리고 잎집 썩은 균핵병하고 녹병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어, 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할게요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